우리 하나님 말씀 한번 같이 받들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제십일 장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아멘. 어, 수요일이 두 번째입니다만 우리가 집회가 있었고 오늘이 첫 번째 수요 예배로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날입니다. 어, 여러분, 성전의 원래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혹시 성전의 원래 목적이 무엇인가 생각하시고 신앙생활 하십니까? 교회 나올 때마다 성전의 원래 목적이 무엇일까? 여러분, 성전을 우리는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예배당 건물, 우리가 예배하는 건물이 또 성전일 수가 있겠고, 또 하나 성경은 우리의 몸이 성전이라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십칠 절에 성전에 대한 개념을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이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 십칠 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여러분 보세요.
이사야서가 예언한 바 내 집은 어떤 집이라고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성전은 우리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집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언의 말씀은 하나님의 집의 기능과 목적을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입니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성전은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만나시는 장소입니다. 희생 제물과의 관계 속에서 은밀한 영적 헌신과 기도와 명상, 그리고 교제를 위한 장소가 성전입니다. 여러분, 희생 제물과의 관계 속에서 그랬어요. 무슨 얘기냐면 구약에 하나님 앞에 제사로 나올 때 성도들은 예물을 가지고 희생 제물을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 앞에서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약 이천 년 전에 유대 땅 베들레헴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친히 성체 깨뜨리셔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우리 모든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기 위한 온전한 제물로서 십자가에서 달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구약의 성도들은 성전에 나갈 때마다 제물을 가지고 나가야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 이후의 사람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온전한 제물로서 희생을 한 다음에 우리들은 더 이상 제물을 가지고 나갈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확신이 잘 안 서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친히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죄값을 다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서 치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제물을 가지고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무엇만 가지고 나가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나의 죄를 구속해 주셨고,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어졌고, 그래서 그 믿음으로 나는 천국 가게 된다. 그 확실한 믿음을 대신, 제물 대신 가지고 나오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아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십자가의 은혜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시는데 예루살렘 성전에 입성하셔서 본 성전의 그 모습은 오늘 십칠 절에 있는 것처럼 기도하는 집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기대하시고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기대하셨던 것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경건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과 교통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기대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실상은, 성전의 실상은 기도하는 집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성문을 지나서 성전 구역에 이르면 먼저 이방인들에게도 개방된 그런 뜰이 있었습니다. 이방인들도 들어가서 그곳에서 이방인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놓은 장소가 있었어요. 물론 이방인의 뜰을 지나고 나면 더 이상 이방인들은 못 들어갔어요. 그 안으로. 그 이방인 뜰로 정해놓은 그곳에만 이방인들이 거기에서 기도할 수 있는 장소로 설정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는 이방인들도 마음대로 들어가서 어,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뜰이라 불리웠고 그 안쪽으로는 이방인들이 더 이상 들어갈 수 없도록, 접근할 수 없도록 금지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문제는요, 거기에서부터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갔었을 때 이방인들의 뜰은 분명하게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거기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며 기도할 수 있는 장소로 정해놓았는데, 기도의 장소로 지정해 놓았는데 유대인들이 그 장소를 시장으로 바꾸어 버렸어요. 이방인들이 더 이상 그곳에서 기도할 수 있는 장소가 아니었어요. 제물인 양들이 울어제끼고 짐승들의 분뇨가 거기에서 흘러넘쳤고 돈 바꾸는 자들, 매매하는 자들이 득실득실했어요. 기도하는 장소가 더 이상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분노가 여기에서부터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실 때 무엇을 기대하고 들어가셨냐면 이방인들뿐만 아니라 경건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경건의 사람들을 기대하고 들어가셨어요. 기도하는 집이요. 오늘 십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것을 기대하고 들어갔는데 기도하는 모습이 아니라 강도의 소굴로, 강도의 굴혈로 바꾸어 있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실 때 기대하셨던 것은 적어도 성전 안에서만큼은, 유대인들이야 삶에서 밖에서 어떻게 살든지 성전 안에서만큼은 타락한 그들의 모습과는 다르게 성전 안에서만큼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경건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을 것이다, 있을 것이다, 그렇게 기대하고 들어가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 들어가셨는데 성전에서 본 유대인들의 모습은, 경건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는 참담한 그런 광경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성전의 이방인의 뜰에 들어가자마자 제일 먼저 본 것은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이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장소로 설정해 놓았는데, 여러분, 당시에는 매일의 희생제사가 성전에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수많은 순례자들이 성전으로 찾아와서 희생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많은 순례자들이 먼 데서부터 찾아오는데 희생제물을 가지고 양이나 짐승을 가지고 오기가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선한 의도였어요. 그들의 편의를 좀 제공해 주기 위해서 예물을 미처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이 예물을 거기서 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편의를 제공했습니다. 그런데 또 더군다나 유월절이 임박하면 많은 순례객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몰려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생제물을 다 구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타락되고 변질되기 시작했어요. 뭐 그냥 주지는 않았겠지요. 돈을 좀 받았겠지요. 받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구할 수밖에 없으니까 조금 더 더 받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재미가 붙었겠지요. 여러분, 대제사장들과 성전 안에 힘 있는 사람들과 결탁해서 폭리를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때로 어떤 사람들은 자기 집에서부터 열심으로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리려고 처음 난 새끼를 구분해서 가지고 왔는데, 예물을 선정하는 그런 판단하는 사람들이 먼 데서 데려왔으니까 피곤하니까 이 예물은 예물로서 합당하지 않아 불합격 판정을 내립니다. 먼 길을 끌고 왔을 테니까 먼지를 뒤집어 썼으니까 경건하지 않아 불합격 판정을 내렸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까지 먼 길을 찾아왔는데 예물은 불합격 판정을 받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는 드려야 되는데, 제사는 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비싼 값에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제물을 가져와도 검열하는 과정에서 승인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비싼 값에 제물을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하게 시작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점차 부패한 종교 지도층들과 장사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본래의 취지는 완전히 퇴색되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전 안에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이방인의 뜰을 만들어 놓았는데, 기도의 장소를 구분해 놓았는데, 그곳이 매매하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 장사하는 자들로 판을 치고 그곳이 완전히 아수라장판이, 난장판이 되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예배를 미끼로 폭리를 취하는 자들이 생겨났던 것이지요. 여러분, 거기에서 돈 바꾸는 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당시에는 티리시라는 성전 화폐가 유통되고 있었습니다. 물론 로마가 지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반 사회에서는 로마 화폐가 유통이 됐습니다. 그런데 성전에서는 티리시, 다시 말하면 유태인의 그 성전 화폐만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로마의 돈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돈을 가지고 성전에서 무엇을 구하기 위해서는 티리시를 바꾸어야 됐어요. 환전을 해야 됐어요. 거기서만 구할 수 있으니까 티리시를 바꾸는데, 로마 화폐로 바꾸는데 좀 환전 수수료가 엄청나게 폭리를 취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비싼 수수료를 이렇게 받아들이니까 이권이 걸렸잖아요. 이거 이권 걸린 사업에 이 사제들과 결탁해서 부정한 일이 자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미끼로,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제사를 미끼로 돈벌이가 성전에서 성행되고 있었다는 거지요. 다시 말하면 성전의 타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타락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서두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예배당, 이것도 성전이지만 우리 자신, 우리의 몸도 성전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느 순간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장소에서 구별된 몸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고 나눠야 될 성전이 세상적인 생각과 장사하는 사람들과 돈이라는 그 어떤 것들로 타락되어져 버린 모습, 어쩌면 성경이 우리에게 그것들을 지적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성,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기대했던 성전의 모습, 그것은 완전 실망 그 자체를 넘어서 분노를 일으킬 만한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기도하는 장소가 완전히 짐승들의 분노로 득실거렸고 짐승의 울음소리로 채워졌고 하나님 앞에 기도의 소리로 채워져야 될 성전이 상술에 물들어서 장사하는 사람들의 어떤 모양으로 득식을 거리는 모습이었어요. 예배하는 형식적인 모습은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경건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었는 거지요. 이방인의 뜰, 이방인들의 기도하는 장소가 장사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점령되어 버려졌어요. 여러분, 근데요, 오늘 우리가 본문 바로 그 앞에 어떤 사건이 하나 나오냐면요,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하나 발견하시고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나서 그 무화과 나무에서 무슨 열매를 하나 얻을까 싶어서 성경은 예수님이 시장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찾아가서 무화과 잎이 무성했으니까 거기에 열매가 틀림없이 있을 것이다 하고 그 옆에 가서 무화과 잎을 뒤적거렸어요. 열매를 구했어요. 근데 거기서 열매를 구했다 그랬어요? 구하지 못하다 그랬어요? 열매를 얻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멀리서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잎이 무성한 나무니까 무화과는요, 어, 여러분 무화과를 키워보셨으면 알겠지만 잎하고 열매하고 거의 동시에 같이 열립니다. 무화과는 이제 이렇게 잎이 싹이 나기 시작하면 열매도 그 가지에서 조금 조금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잎이 거의 커지면 열매가 좀 푸릇푸릇하지만 열매도 거의 커집니다. 음. 그러니까 잎이 무성하다는 이야기는 열매도 푼 열매든지 익었든지 안 익었든지 상관없이 열매가 분명히 있어야 했습니다. 그것이 무화과의 특성입니다. 잎이 무성해서 너무 보기 좋았는데 거기 열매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 생각해서 예수님께서 가까이 찾아갔는데 잎사귀의 무성함과는 달리 거기에서 어떤 열매도 찾아볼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열매를 얻지 못하니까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렸다. 아, 이제 우리 이 본문이 지나고 나면 나중에 나오죠.
갑자기 저는 이 말씀을 보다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요, 멀리서 볼 때만 아름다운 모습은 아닙니다. 여러분, 멀리서 볼 때는 우리가 다 경건한 사람입니다. 멀리서 볼 때는 우리가 다 경건한 사람이에요. 제가 원래 제 별명이 오십 미터 미남이었거든요. 예. 저, 저 뒤에 오십 미터는 아직 아니라도 그 뒤에서 보니까 제가 괜찮아 보이지 않습니까? 음. 제가 그래서 별명이 오십 미터 미남이었어요. 음, 가까이 가면은 좀, 음, 아니고, 예, 아무리 약에 쓰려고 봐도 잘생긴 구석은 찾아볼 수가 없었던 사람이라고 늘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도 다행히 백 미터 미남은 아니고 오십 미터 미남이니까 그래도 괜찮았어요. 보세요. 여러분, 신앙의 모습이 멀리서 바라볼 때는 정말 거룩한 집사님, 멀리서 바라볼 때는 거룩한 성도, 좋습니다. 그런데 가까이 가서 보았을 때 예수님이 기대하는 열매를 하나도 찾지 못한 그런 모습이라면, 만약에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면 뭔가 이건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어쩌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니 유대인들을 지적하는 거기에 앞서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가슴 아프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의 모습은 입만 무성한 모습인가, 아니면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를 예비하고 있는 모습인가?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비유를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경건의 모양만 있어가지고는 안 됩니다. 여러분, 경건의 능력이요, 아니 경건의 열매요, 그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라는 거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유대인들에게서, 아니 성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서 적어도 기대하셨던 것이 바로 경건의 능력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경건의 모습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열매가 그들 속에서 나타나지 않은 것입니다. 멀리서 본 무화과 나무의 잎이 얼마나 무성했기에 기대하면서 그곳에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가까이 가서 본 무화과 나무에게는 어떤 열매도 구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쩌면 당시 유대인들의 신앙의 모습을 은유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의 모양은 무성한 무화과 나무 잎처럼 풍성했지만 그래서 어떤 경건의 행사, 어떤 종교적인 풍습, 이런 것들은, 전통, 이런 것들은 엄청나게 많이 세워져 있었지만 정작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는 모습들이었고, 종교적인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과에서 벗어나는 것들이었고, 신앙의 모습은, 경건의 능력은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잎은 무성한데 열매를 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이천이십 년 첫 수요일 예배 가운데 시작하면서 이천이십 년의 나의 신앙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 이제 봄이 되면 모든 나무가 잎을 피우겠지요. 그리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겠지요. 이천이십 년을 시작하면서 나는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 나의 무화과 잎은 풍성한데 열매를 맺어내지 못하는 이천이십 년이 되면 어쩔까? 여러분, 그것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고민하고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에서 나타난 당시 유대인의 종교적인 형식주의와 위선의 모습이 성전 안에서 그대로 나타나서 예수님이 그들을 쫓아내시고 상을 뒤엎고 몰아내셨다는 것입니다. 이른바 성전 정화 사건인 것이지요. 여러분, 그 성전 정화가 내 속사람 가운데서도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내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동떨어지고 어쩌면 형식주의적인 잎만 무성한 그런 것들을 완전히 정화시키고 쫓아내고 순수하게 복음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다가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결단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당하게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 저주하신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보세요. 열매를 맺는 것이 무화과 나무의 당연한 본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만드실 때에 무화과 나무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대로 열매를 맺어내는 것이 무화과 나무였어요. 그게 무화과 나무의 본분이었습니다. 여러분, 피조물로서 창조주이신 예수님께 대한 순종의 방법이 무화과 나무로 주어졌다면 그 나무는 그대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무가 하나님께서 주신 햇빛과 비를 받아서 모든 환경을 받아서 잎은 무성하게 피웠는데 그렇게 자란 나무라면 당연히 열매 또한 맺어져야 되는 것인데, 그런데 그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했고 자신의 본분을 망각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에게 저주를 한 겁니다. 심판을 내린 거지. 여러분 보세요. 이것은 외식과 불신앙 속에서 진정한 신앙의 열매를 맺지 못했던 당시 성전을 매매하는 자들의 강도의 소굴로 바꿔버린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과 상인들, 그 사람들에 대한 심판을 암시하는 이야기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권면의 말씀이기도 된 것입니다. 종교적인 신앙의 모습만 무성한 무화과나무 잎을 가진 그런 사람이 아니라, 잎만 무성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놀라운 은혜를 받고 살아간 우리라면, 사죄의 은총을 덧입고 살아가는 우리라면, 경건의 열매가, 신앙의 열매가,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가 우리 안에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성전이 세속주의로 물들어서 아우성치는 그런 성전이 아니라 경건하고 거룩하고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가 있는 그런 성전이 내 속사람이 돼야 되고, 우리 강북제일교회가 돼야 되고, 그렇게 세워져 가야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성전 안에서의 우리의 모습, 여러분, 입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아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경건하지 못한 다른 목적을 성전 안에서 얻으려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경건의 열매를 간직한 신앙인으로 여러분 이천이십 년을 그렇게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의 말씀처럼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렇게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 우리 강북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성전을 기도하는 집으로, 성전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집으로 삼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